중국인 관광객 두 명이 한 공유 숙박업소에서 백이십 톤에 달하는 수도를 사용한 사연이 알려졌다고 합니다. 이들은 숙박 예약 플랫폼 에어비앤비를 통해 지난달 육 일부터 이십오 일간 독채 숙소를 예약했으며 계약 만료 나흘 전 집주인은 가스검침원에게 가스가 새는 것 아니냐는 다급한 연락을 받고 숙소에 찾아갔습니다. 숙소에 찾아간 집주인은 경악을 금치 못했으며 계량기에 찍힌 가스 사용량은 무려 육백사십오 루베로 평소 사용량의 오 배가 넘는 양이었습니다. 이들이 투숙한 이후 집주인은 가스요금 육십사만 원, 수도 전기요금 이십만 원 등 총 팔십사만 원의 공과금을 내야 했습니다. 이들은 고작 닷새 정도 숙소에 머물렀으며 이후 짐을 싸서 나간 둘은 사나흘에 한 번씩 오 분 정도 숙소에 들른 게 전부였습니다. 이후 집주인은 에어비앤비 측에 중재를 요청했으나 보상을 도와줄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. 문제가 된 투숙객들은 현재 중국으로 출국한 상태로 연락이 닿지 않아 직접 협의할 방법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